어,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. 어, 오늘은 수요일이었고, 오늘도 수원에 아침에 가서 이제 적합성 교육을 받고 저녁에 돌아왔다. 오늘은 다행히 어제처럼 일곱, 막 여섯 시에 일어나서 막 일곱 시 기차를 타고 이러지는 않아도 되고 됐었고, 여덟 시 반 기차를 타고 아홉 시 삼십오 분 정도에 도착을 해서 열 시부터 수업 이제 교육을 들었었다. 어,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이론 수업 위주로 쭉 했었는데, 아, 음, 이게 엉덩이 싸움이라는 건가 싶듯이 막 이제 오전 중으로는 괜찮았는데, 아, 오후 막 다섯 시 막 이때부터는 막, 하, 막 이러면서 들었다. 막 그 강사님께서도, 강사님도 엄청 대단한 사람이더만. 어, 막 무슨 한국 케이에스 기준을 잡으시고 뭐 단체에서 뭐 평가사로 일도 하시고 뭐 이러는데 막 아는 게 엄청나신 것 같더라고. 여튼 막 그렇게 설명을 듣고 강사님도 막 할 이야기는 많은데 막 이제 모르는 학생들이니 천천히 설명해주고 좀 이렇게 막 예시도 들어가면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시간은 부족하고 학생들은 막 지쳐가고 막 <laughs> 이래가지고 막 우리도 힘들고 강사님도 힘들고 막 진짜 막 서로서로 막, 막 이러면서 했던 것 같아. 진짜 버티면서. 여튼 이제 뭐 수업도 잘 들었고, 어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내용이 워낙 많다 보니 오늘은 이제 아, 여섯 시 꽉 채우겠다 싶었는데 한 오십 분 정도에 마무리를 해주시더라고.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여섯 시 정도에 마칠 테니까 이제 조, 서울 수원에서 조치원 가는 기차 중에 여섯 시 육 분께 있고 그 다음이 사십육 분인가 그렇거든. 그래갖고 맘 편히 그냥 사십육 분 거 타야겠다 이러고 있었는데 오십 분에 맞춰 주, 주시니까 아, 이거 되겠다. 어, 육 분 거 탈 수 있겠다 이래가지고 급하게 그 반환하고 발권했던 사십육 분 거 발권했던 거 반환하고 육 분 거 급하게 해가지고 파라락 뛰어가지고 탔지. 그래서 다행히 일곱 시 정도에 이제 도착을 해서 이제 같이 내려오신 분은 어, 오늘은 뭐 차를 이제 서울에서 사용을 해야 돼서 오늘은 잠시 내려와가지고 이제 차를 몰고 수원을 갈 예정이라고 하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그분은 이제 역에서 택시 타고 가시고 나는 자전거로 왔다 갔다를 하고 있으니 어, 하고 있으니 그 뭐 하고 있으니 이제 자전거를 타고 갔지. 오늘은 다행히 이제 자, 잃어버린 물건은 없었고, 어, 잃어버린 물건도 없었고 수업도 잘 들었다. 근데 들으면 들을수록 이 걱정이 되는 게, 야, 이거 거- 만약에 교육에서 매주 금요일마다 테스트, 목요일마다 테스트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냐, 그 생각이 제일 많이 들더라고. 그래서 약간 불안한 감이 좀 없지 않아 있다, 솔직히 말해서. 음. 그래서 어, 그래서 돌아와서는 바로, 어, 내가 아침에는 고양이들에게 밥을 못 주기 때문에 지금 저녁, 어제부터 저녁만 주고 있는데, 이제 좀 처음 딱 푸, 이제 봉투에 담아갔을 때는, 야, 이 정도면 진짜 많이 퍼갔다라고 했는데, 이제 가까운 곳부터 이제 또 마음껏 주고 가득 주고 뭐 이러다 보니 끝에 가서는 좀 모자란 거야. 그리고 끝에 저쪽이 제일 고양이들이 많이 먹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내가 그래서 야, 뭐 약간 반 정도는 채워놨는데 참 돌아올 때 마음이 좀 불편한 거 있지. 얘네들 또 이 시간쯤에 또 밥을 이제 내가 밥을 보충해 줄 수가 있는데 그때까지 밥 모자랄 것 같은데 그 생각이 드는 거야. 그래가지고 오다가 한 번 더 나오자 이래가지고 다시 한번 나올 때는 진짜 가득 봉투에 담아가지고 나와서 이제 모든 곳에 사료들 가득가득 부어주고 돌아왔었지. 음, 그러고 나서는 이제 샤워를 딱 하고 밥을 좀 하고 일기 영상 이렇게 영어 말하기 연습을 또 하고, 오늘은 홍콩에 또 자유 언론 한 곳을 이제 국가보안법? 국가보안법? 맞나? 국가 어, 그 홍콩의 국가보안법에 따라서 그 자유언론 매체를 하나 또 급습을 해가지고 홍콩 경찰이 또 체포하고 없애고 이렇게 했다더라고. 이제 그거 관련해서 영어 말하기 연습을 진행을 했었고, 이렇게 일기 영상 바로 남기고 있다. 어. 이거 끝나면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이제 시험 관련해서 이제 오픈 북이라고 해서 그 강사님께서 알려주신 팁이 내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부분들을 미리미리 뭐 책 그 끝 부분을 이렇게 접어 놓던지 혹은 포스트잇으로 남겨놓으면 나중에 오픈 북이니까 바로 그 부분을 딱 펼칠 수가 있어서 그 부분을 좀 하면 더 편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 작업이랑 이제 솔직히 말해서 하수 논문을 못 읽고 있어서 오늘은 이제 몇 장이라도 읽고 어, 자려고 한다. 응.
아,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, 내일은 내일도 열 시까지라서 이제 기차 예매를 아직 못해서 기차 예매하고 밥 먹고 어, 빨래 돌리고 그렇게 잘 생각이다. 빨래 돌릴 수 있다 지금. 그래. 빨래하고 좀 빨리 잡시다. 어, 오늘은 여기서 끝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구일 오후 열 시 삼 분 오늘은 여기서 끝.